세상에. 아니, 아이유가. 아니, 지금 나오고 있는데 아직 여러분? 저희 너무 등장 너무 빨리 한 거 아닌가요? 아니, 근데 세상에 아이유가 직접 온다라는 그 사전 그 정보도 없으셨는데 이렇게 많이 오신 거야? 네! 어떻게? 아, 근데 어디서? 광주에서 오셨다고요? 아니, 서울에서도 오시고 왜 전주에서 오시고? 아, 대전이 오늘 자리가 있어서 여기로 예매를 해서 멀리서부터 오신 분들이 많으신가 봐. 이거 저희 지금 대포? 저희 회사분 아니시죠? 대포가 있다? 오늘 지금 이 영화관에 대포가 딱 한 대 계신 것 같아요. 아니, 근데 여기도 계시네? 여기도 계셔? 거기도 있어? <gasps> 어머, 어떻게 기도했어요? 어떻게 기도했어요? 대전이었으면 좋겠다고? 아니, 근데 대전에서도 영화관이 두 개가 있었어요, 여러분. 근데 그 중에도 오늘 이제 저희 매니저 분이 <laughs> 오늘 딱 이곳을 딱 뽑으셔서 <laughs> 저희도 <laughs> 여기저기서 네, 정한터를 외치고 있고요. 지금 어디 좌석 어딘가에 앉아서 고개를 끄덕이고 이렇게 흐뭇해하고 있는 저희 매니저 오빠가 눈에 보였어요. 아무튼 저희 매니저 오빠는 대전의 아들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또 저희가 진짜로 노 조작입니다. 진짜로 딱 했는데 대전이 나와서 저 너무 반가운 마음에 왔어요. 저 물론 어느 지역이 나왔어도 행복하게 갔겠지만 대전, 저 리액션 제대로 보셨어요, 여러분?
네!
그게 왜냐면 이렇게 한 짝대기를 못 봤어요. 그래서 마지막에 내려가는데 대구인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짝대기가 하나가 딱 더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대구를 가는구나 하는데 하나가 더 있네? 근데 대전이 딱 나온 거예요.
와, 그래서 제가 또 어딜 가나 좋았겠지만 제가 막 이러면서 막 좋아하는 모습을 보셨나요? 너무 반갑습니다. 어떻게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여기서 대전에서 보니까 더 귀해요. 그쵸? 말이 좀 길었는데 오늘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<laughs> 저희 스태프분들이 미리 와서 계신 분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걸 말씀을 해주셨는데 진짜 분위기 지금 여기 지금 장난 아니다. 실제 공연만큼 지금 그렇다. 그래서 막 응원봉도 엄청 열심히 흔드시고 노래 다 따라 부르시고 막 그러셨다고. 고마워요. 다들 진짜 즐겨주신 것 같아가지고. 근데 혹시 오늘 보시다가 먼저 나가신 분 한 분이라도 안 계시겠지?
있었어요.
없어?
있었어요.
엄마 나갔어? 아, 한 명 있었어? 어떡해. 아, 그분 진짜 안타깝다. 그분은 진짜 영화는 진짜 끝까지 봐야 돼. 여기까지가 영화야. 아, 오늘 아무튼 이 유애나데이 우리 이렇게 나 진짜 기쁜 마음으로 대전에 왔어요. <laughs> 그리고 어제부터 눈이 진짜 많이 내렸잖아요. 우는 거야 지금? <laughs> 우시는 거예요? 아, 왜 울어? 나 오늘 저 만날지 진짜 모르셨죠? 울고 계셔 앞에서. <laughs> 아, 어? 뭘가 뭐 그거 뭔데? 선물 가져오신 거예요? 아니, 나 올 줄 어떻게 알고 선물도 가지고 왔어. 아니, 일단 있어봐, 일단 있어봐, 친구야. <laughs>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또 질서가 무너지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안전을 위해서 잠깐만, 잠깐만 있어. 왜냐면 우리가 조금 시간이 조금 있어요. 제가 이제 다른 그 관들이 오늘 여기가 이 관은 마지막 상영이죠? 제가 아니야? 그건 아니라고 하네. <laughs> 약간 착오가 있었나 봐요. 근데 그래도 시간이 조금 다른 무대 인사들에 비해서 시간이 오늘 많이 좀 확보가 돼 있어요. 아니, 근데 일단은 그래도 저희가 해야 할 것을 해야 되니까 저희 추첨을 통해서.